안녕하세요, 다꾸러입니다. 오늘은 무슨 영상이냐면 다이소에 신상이 나왔어요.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그래서 제가 몇 개 구매해서 그거 소개해드리고 다꾸까지 한번 해볼게요. 저는 마테 하나랑 은박 키스컷도 나왔고 스티커도 4개 정도 구매하고 모조지 스티커팩까지 구매해봤어요. 그러면 마테랑 키스컷부터 볼게요. 디어홈 글리터 롤 테이프라고 하거든요. 이번 시리즈가 홈 시리즈예요. 그래서 그거를 구매를 해봤고, 이게 아마 유튜브에서 짤이 엄청 영상이 만들어졌을 텐데 저도 바로 구매를 해서 갖고 오는 거예요. 지금 노트가 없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한 패턴은 소파에 있는 거, 노트북, 무드등 있는 거, 잠자는 거, 케이크하는, 요리하는 거, 잠자는 거, 이런 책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약간 글리터 재질의 마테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 사봤고요. 일단은 은박 키스컷 마스킹 테이프, 이것도 은박인데 키스컷으로 나왔대요. 보시면 됐고, 한번 볼게요. 원래 이번 주에 다꾸 영상을 올리려 했는데 이게 너무 사고 싶고 촬영을 빨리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하고 아마 다음 거는 아마 다꾸 영상이 되지 않나 싶어요. 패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은근 길어서 너무 사용하기 좋을 것 같거든요. 한 패턴씩 보면 이런 창문도 있고 화분도 있고 무드등, 베개, 뽀짝이가 섬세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 독서하는 친구도 있고 촛불도 있고 달도 있고 은박이 섬세하게 들어가 있어서 진짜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키스컷이랑 테이프 봤고요. 저 먼저 스티커 보기 전에 이거 모조지 스티커 팩이거든요. 30매가 모두 다른 스티커가 들어가 있대요. 제가 이거 예뻐서 2개 샀거든요. 처음부터 보면 노트 있고요. 이렇게 표정이 다 다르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집 모양도 있고요.
화분도 있습니다. 화분도 눈, 코, 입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무드등이 들어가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잠자는 친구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너무 귀엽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모조지 팩 받고, 이거는 디어홈 일러스트 라인 스티커 품번은 이거예요. 이거는 각 디자인 각 3장씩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이것도 예쁘거든요. 첫 번째는 이렇게 낮에 있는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친구예요. 이거는 3장이 있어서 한 개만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펠트 스티커가 두 가지 디자인이 한 개씩 들어가 있대요. 품번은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디어홈 펠트 스티커라고 합니다. 이번에 홈스티 시리즈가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저도 노트도 막 사고 싶고 막 그랬거든요. 노트는 안 쓸 것 같아서 패스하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부들부들해요, 진짜. 이렇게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초록하고 노랑이 들어가 있는 친구예요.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어차피 써줄 테니까 밖에 놔둘게요. 그리고 이거는 디어홈 글리터 스티커. 품번은 이거고요. 얘는 각 한 장씩 들어가 있는데 글리터래요. 각 한 장씩이면 이득이잖아요. 약간 반짝반짝하게 진짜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초록초록. 이거는 집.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건 데코 스티커 이렇게 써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투명 사각 일산 스티커 두 가지 디자인이 각 두 장씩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디어홈 네모 투명 스티커고 품번은 여기 있습니다. 한 개씩 볼게요. 첫 번째 디자인은 날씨랑 이런 time line 쓰기 좋은 친구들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먹는 거에 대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맨 밑에 줄은 그 라인처럼 쓸 수 있는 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쓸 수 있으면 써볼게요. 이렇게 소개해드렸고 정리하고 다꾸하러 올게요. 다꾸 준비를 해갖고 고정 먼저 해줄게요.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일단은 마테를 여기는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서 여기만 붙여줄 거예요. 이거는 꾸모꾸모 작가님의 이거를 하나 써줄 거거든요. 왜 이걸로 골랐냐면 제가 오후에 운동 갔다 오고 나서 그거를 했거든요. 계속 다꾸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붙여주고 싶거든요. 이거에다가 이거는 독서하는 건데 독서도 했으니까 얘랑 같이 붙여주고 싶거든요. 이렇게 붙여주고 얘는 이쯤에 붙여줄게요. 그리고 쓰고 싶은 것도 한번 같이 써볼게요. 이거 글리터 스티커도 써줄게요. 아, 너무 귀엽다. 아, 여기를 좀 막아야 되거든요, 지금. 창문을 붙여줄까요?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쓰고 싶은 게 이것도 글리터 스티커인데 여기에다가 깔아주면 예쁠 것 같거든요. 아, 그것도 써주고 싶어요. 펠트를 붙여주고 싶은데 여기는 어차피 여기는 못 붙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붙여볼게요. 얘는 손으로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손으로 뜯어야 잘 벗겨집니다. 이렇게 집 모양. 너무 예쁜데요? 화분도 넣어주고 싶은데.
화분은 여기가 구멍을 뚫으면 안 돼서 여기로 옮겨줄게요. 그리고 뭐가 좋을라나? 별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별도 붙여볼게요. 여기도 허전해서 붙이긴 붙여야 되는데 그냥 여기에다가 냅다 붙일게요. 내일 제가 알아서 하겠죠 뭐. <laughs> 이거 붙이기 전에 모조지도 한 개 붙여줄까 합니다. 모조지는 자는 거 하나 붙여주고 싶거든요. 노랑? 이거 아니면 이거거든요. 아무래도 색감이 이게 맞는 것 같아서 얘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아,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얘를 이쯤에 붙여줄게요. 그리고 얘를 좀 떼서 다른 곳으로 옮겨줄게요. 이쯤으로 옮겨줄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나머지 메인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줄게요.
얘는 잠시만 떼주고 얘 먼저 붙여줄게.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살짝 해줄게요. 그리고 얘를 조금만 옮겨줄게요. 근데 벌써 다 꽉 찼긴 꽉 찼거든요. 얘가 유치원 선생님인 거예요. 얘가 유치원 선생님이어서 낮잠 시간이어서 잘 자나 체크해주는 그런 거죠. 어때요? 그리고 얘가 갈 데가 없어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최대한 얘를 안 가리고 싶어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판을 다 소용해줬고, 아이유 스튜디오 작가님 이거 단추 이거 사용해주고 싶었는데 못 사용해줬지만 이거를 한번 붙여볼게요. 이게 조그만 칼선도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만 포인트로 은박을 추가해줄게요. 이거 1,000원인데 진짜 싸고 꼭 사세요, 여러분. 진짜 예쁩니다. 그리고 위에 좀 정리해 줄게요. 이렇게 해줬는데 얘를 뽀짝이를 더 추가해 줄게요. 달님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이 정도로 해주고 날짜랑 붙여볼까요? 여기다가 써주면 예쁠 것 같거든요. 이노프렌즈 작가님 걸로 써볼게요. 한 3개 정도 꺼내주고 제목 써볼게요. 이렇게 꾸물꾸물한 다이소 신상 디어홈 시리즈라고 붙여주고 날짜를 붙여줄게요. 날짜는 이거로 붙여줄게요. 이노프렌드 작가님 건데 가랜드 모양이어서 이거랑 어울릴 것 같아서 붙여볼게요. 어차피 여기에는 거의 일기를 못 쓸 것 같아서 여기에다가 붙여줄게요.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 너무 예쁜데요? 그러면 일기 쓰고 올게요.
이렇게 해서 다꾸를 해줬는데 진짜 마음에 들어서 너무 예쁘게 잘 돼서 뿌듯합니다. 일단은 메인 스티커는 꾸무꾸무 작가님 걸로 해줬고 나머지는 리노프렌즈 작가님, 그리고 이거는 리노프렌즈 작가님 걸로 해줬고 나머지는 다이소 걸로만 해줬는데 진짜 마음에 듭니다. 이번 신상 진짜 진짜 꼭 사세요. 특히 키스컷하고 마테도 괜찮고 모조지, 저 무조지 2장 샀거든요. 많이 많이 챙겨놓길 바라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